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 조수가 자, 이제 그 닌자고지? 네, 닌자고 2015년 거를 지금 보여준다고 하네요. 잠시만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안녕하세요.
야, 일로 와.
저는
왜 그쪽에서 안녕하세요를 하고 자빠졌어? 아, 네. 2015년 거예요. 아, 그 2015년 몇 월 며칠에 나왔어?
몰라.
자, 모양을 이렇게 해본다고 하나. 자, 약간.
설명서는 이렇게 두 장이 있습니다.
자, 설명서 첫 번째 거가 이거죠?
네.
첫 번째 게 이것이고요. 자, 찍어서 안 찍지 말고. 자, 이게 돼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있고요. 2탄은 이거예요. 2탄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거의 다 만든 건데 이제 바퀴하고 이런 거 다 만든 거고요. 자, 이거 이렇게 올라가고요. 이거 제가 지금
제 제트기가 이렇게 날아가고요.
잠시만요. 어두워서 불 좀 켤게요. 자, 이렇게 2015년 2000 모바일 뭐 어쩌고저쩌고라고 하는데 이거를 얼마에 구입했죠?
닌자 모바일 있어요. 92,800원.
92,800원에 구매했다고 하던데요. 자, 레고 또 2015년 거 한 개 더 소개해드릴 거 없나요?
여기가 이렇게 있고요. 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열리고요. 자, 어떤 할아버지가 머리 잘못했다. 이렇게 레고가 이렇게 요즘에 나오더군요. 지금 카이가 오토바이를 타고 있는 그런 건데요.
여기 로이드의 자동차 있고요.
아, 방금 또 2015년 거가 등장했습니다. 자, 이거가 로이드의
정글 침입자.
정글 침입자라고 하던데요. 이것도 2015년 거예요. 이거 둘 다.
네.
자, 그리고 사람은 더 없죠?
여기 멋진 칼이
여기가 조정석이고요. 여기가.
이게 이렇게
사람도 다 가져와야죠, 이거. 이렇게.
분해가 됩니다.
네, 이렇게 분해가 된다고 하더네요. 자, 이게 집이라네요, 이게.
그리고 오토바이도 나오고 마스터 가마돈도 있습니다.
자, 잠시 로이드 좀 갖고 와주세요, 로이드. 자, 이게 전차고요.
지금 로이드가 실종 상태입니다.
이게 지금 로이드가 실종됐어요, 이렇게. 이게
여기 뒤에도 이렇게 열리고요.
로이드의 아버지고요. 이게 지금 니아 같은데, 니아 사무라이 그거 같은데, 잠시.
X.
그 다음은 로이드 전차인데, 로이드가 지금 실종됐어요.
여기 지금 스프링으로 강력한 미사일이 장전이 되는데 이걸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아야! 자, 정말 아픕니다.
여기 모바일 베스에도 여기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미사일이 뿅 나갑니다.
진짜 따가워요. 미사일이 나간다거든요. 아야. 이렇게 나가네요. 자, 굉장히 신기한 건 미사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 개. 여기 드로이드의 정글에 못 적어주고 미사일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로이드 자동차에 이게 3발 들어있고요.
이렇게 다시 켤 수가 있고요.
이 모바일 베스에도 3개씩 들어있습니다.
이게 세 개씩 들어있다고 하네요. 이게 카이가 오토바이를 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더 2015년 거 없나요?
제2의 로봇
2015년 게 많네요, 지금. 보시면 지금 이게 니아가 아까 여기 보시면 사다리에 있잖아요. 사다리 이렇게 니아가 이렇게 오는 거고요. 이렇게 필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 닌자 제이의 잠시만요.
일렉트로메크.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뒤에 이렇게 방지턱처럼 이렇게 됩니다.
아, 이렇게 방지대처럼 잠시만.
충격 방지가 되고요. 여기 이렇게 빠집니다.
충격 반지가 된다고 하던데요.
여기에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이쪽이 이렇게 <laughs> 분해도 되고요.
<laughs> 아, 분해가 되네요.
여기 위에 거 아래 이렇게 본체가 있습니다.
자, 다음 이게 이름이 뭐죠?
제2의 일렉트로메크입니다.
일렉트로메크라고 하는데 제2 로봇이 있습니다.
이쪽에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제트팩같이 이렇게 칼이 이렇게 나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쪽에 번개 미사일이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갑니다. 이건 아프진 않고요.
그렇게 세진 않고 그냥 보통입니다.
그리고 여기 제이 잘 보시면 여기가 제이가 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이는 이게 안전벨트라고 하는데 이 친구가 지금 안전벨트를 칼로 바꿨어요. 이렇게 제이가 있습니다. 아우, 대가리가 날라갔어. 다시 껴줘.
이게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아, 일단 껴주세요.
여기
이게 잘 보시면 이쪽에 조정하는 게 있죠?
멋있긴 하지만 위험할 것 같습니다.
자, 잠시만요. 보세요. 잠깐 잠시만. 이게 제이 2015년 거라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탈 수가 있죠.
그리고 콜의 제트기
네, 또 콜의 제트기가 있습니다. 이만큼 지금 레고가 있었는데 콜에 2015년 거 또 있습니다. 자, 옵니다. 2015년에 콜 드디어 이게 아마 마지막일지도 모릅니다.
이게 이렇게 돼 있고요. 마지막이 맞습니다.
네, 마지막이라고, 잠시만요. 네, 이게 그 콜의 제트기입니다. 2015년 거.
이름은 콜의 볼더 블래스터고요.
여러분, 이게 콜드 블래스터라고 합니다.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렇게 여기 둘 다 움직이고요. 제가
이쪽에 불 나오는 거 하고 날개가 있는데요. 그게 그 할머니가 만지다가 없어졌고요.
이렇게 날개 이렇게. 자, 미사일이 발사됩니다. 이것도 여러 발.
이쪽 여기 톱니바퀴를
네, 이게 또, 아, 잠시만, 제가 잠시만요.
돌리면
여기 있죠. 톱니바퀴 여기 지금 조금 움직이는 거 여기를 발사하시면 이렇게
이걸 이렇게 연발로
연발로, 아, 잠시만, 지금 못 보셨어요.
파른발로
잠깐만, 내가 실수로 날려가지고 잘 못 보셨어.
아 그래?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자, 꽂자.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열립니다.
자, 여기 다 꽂아주세요.
네?
자, 이렇게 이게 열리죠. 이렇게.
이렇게 열립니다. 그리고 이런 건 절대 눈에 쏘시면 안 되고요. 눈에 쏘시면 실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도 미사일 맞죠?
네.
미사일 껴주시고.
사람 눈에다가 조준하지 말고요. 몸 아니면 다리 그런 쪽에 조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몸도 사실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건 좀 불가능하고요.
사람은 맞히는 게 안 맞히는 게
자, 여기 톱니바퀴가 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이쪽 가운데 기어 같은 게 있어가지고 돌면서 이게 따라라라 발사되는 거야. 제가 막아서 다 안 나갔죠.
자, 지금 막아가지고 안 나갔어요. 지금 잠시만요. 뭐해.
자, 이 정도만
한 요 정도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있죠? 지금 이렇게 열리고요. 이렇게 지금 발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발사가 됩니다.
이렇게 연발로 되고요.
여기가 이렇게 연발로 되고요.
뒤에
이렇게 뒤에 보시면 총처럼 손잡이가 있습니다.
총처럼 이렇게 손잡이가 있습니다. 이쪽에 엔진도 있고 이렇게 날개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잡죠. 이렇게.
이렇게 총처럼 서바이벌 할 때 써도
그리고 제가 2015년 콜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안 빠지네요.
잠시만요. 자, 이게 2015년 콜이고요. 그리고 2015년 제2, 2015년
카이
카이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제이가 이렇게 닌자의 가면을 안 쓰고 있는 상태이고요. 이렇게 2015년 카이, 2015년 제이, 2015년 콜. 그리고 또 잔은 없나요?
그리고 사무라이.
잔?
아, 저는 제가 돈이 없어서 이렇게 얼굴이 양면이고요.
이게 사무라이였습니다.
이렇게 칼집이 있습니다. 모바일 베스의 카이가 새로운 칼집을 주고 있는데요. 제가 그걸 딴 데다 꽂아놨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아주 상당히 멋집니다.
카이의 오토바이죠, 지금. 카이의 오토바이를 잘 살펴보시면 칼이 두 개 꽂혀 있고요. 바퀴 이렇게 돌아가고요. 그리고 여기 손잡이 있고요. 여기 가운데 불이라고 한자가 있습니다. 뭐 딱히 더 설명드릴 건 없고요. 자, 마지막으로
가마돈도 있습니다.
가마돈으로 변했던 로이드의 아버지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레고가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 모바일 베스를 2시간 55분 만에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2의 로봇은,
한 26분? 한
그리고 이 콜의 전투기는
38분 정도 걸렸고, 이거는 한 40분 정도 걸렸습니다.
38분 걸렸습니다. 40분 정도 걸렸다고 하는데요. 자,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2시간 반이나 걸렸어요. 이게 설명서가 두 개인데 2시간 반이면 대단한 것입니다. 자, 오늘의 레고 2015년 거 지금 벌써 지금 사람은 지금 5명을 소개해드렸고요. 지금 이 전차하고 뭐 다 한 것은, 자, 이거 하나, 이거 둘, 이거 셋, 이거 네 개, 네 개 지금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열립니다.
네, 마지막 비밀.
그리고
자, 이렇게 열리고요. 로봇이에요. 이게 로봇. 이게 로봇 안에 조종하는 그런 로봇.
미니 로봇하고 이쪽에 컴퓨터 같은 것도 있고요. 칼도 있습니다.
여기 안에 보시면 컴퓨터 같은 게 있고, 여기 칼, 여기 조정 이렇게 하는 거,
조립도구, 도구도 있습니다.
조립도구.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로봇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다음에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엔 텐카이나이트를 소개하겠습니다.
텐카이나이트를 소개합니까? 자, 이 레고 소개 2편 다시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